롤. 조용히 할게요.
액션.
롤.
액션.
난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은 거지? 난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은 거지? 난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은 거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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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은 거야?
웃으면서 아 씨발 일이 왜 이렇게 많아, 아 족같네. 웃으면서 아 족같네, 약간 이렇게.
난 왜 이렇게 할 일이 많은 거야?
컷. 오케이. 이런 느낌이요. 이쪽 한번 봐주세요. 아 예쁘다. 아 예쁘다. 아 예쁘다. 몇 번 가볼게요. 그런 느낌으로.
액션.